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TV 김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신축 아파트인데요. 보통 여러분들 집을 보실 때 가장 중점으로 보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대표적으로는 역세권, 두 번째로는 뭐 자녀를 키우신다 하시면 학세권 중요하죠. 제가 최근에 미팅을 여러 번 했을 때 병원이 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와, 오늘 현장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 외에도 여러분들의 모든 조건을 다 맞출 수 있는 오늘의 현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제가 해봅니다. 부천역이 정말 도보 3분 초역세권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부천 최고 학군이 다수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도보로도 통학이 가능하다는 점, 정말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다양한 정말 최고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이렇게 큰 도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내부로 진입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점도 있고요. 지하철역뿐만이 아니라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할 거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집은 와, 주차장까지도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이 지상 1층 주차장이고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타입도 굉장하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실제로 오셔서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살펴보신 다음에 정말 마음에 드시는 호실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보시는 중간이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른쪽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부천역 3분 초역세권이 오늘의 신축 아파트 현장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오늘의 집 전실인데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 기준 왼쪽에 허리 선반이 낮아 있고요. 위아래로 총 중간칸이 8칸이 형성이 되어 있고 키 큰 장은 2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광폭 타일이 들어가는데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골드 프레임으로 3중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요. 내부에 들어오셨을 때 정면이 바로 내부가 보이는 구조가 아니고 기역자 형태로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들어가기 전에 제 기준 왼쪽에 보시면 지금 히든 도어가 놔져 있거든요. 자, 여기 문을 딱 열어볼게요. 히든 도어를 열고 내부를 보시게 되면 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놔져 있습니다. 길이감도 상당히 좋고요. 라운드 형식으로 디귿자 형태로 놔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가 주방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공간이죠.
와, 여러분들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끝내줍니다. 자, 오늘의 집은 중문으로 들어오셨을 때 바로 내부가 보이는 구조가 아니고 기역자 형태로 들어오셨을 때요, 바로 주방이 보이고요. 맞은편에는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이 메인 욕실과 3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2번 방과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주방 먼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주방의 구조는 디귿자 형태로 나져 있는데요. 공간과 여유, 동선 자체가 굉장히 여유롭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은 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벽면은 전체적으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사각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인덕션 3구가 들어갑니다. 상부장에도 수납 공간이 잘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장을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도 잘 들어가 있으면서 다크 블루로 톤을 인테리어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동선 자체가 겹치지 않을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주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깔끔한 느낌인데 보통 화이트하고 이런 deep blue, dark blue 톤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는 legroom이 나져 있고요. 수납 공간도 반대편에 나져 있습니다. 의자 놓고 식사 자리 하시기도 충분할 것 같고요. 자, 위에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이 나져 있죠. 이 우물형 천장이 거실까지 쭉 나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거든요. 자, 주방 함께 보셨고 이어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거실 공간 모습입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이즈는 무려 3.7m가 나오고요. 자, 위에 보시면 전열 교환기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주방에서부터 거실까지 우물형 천장이 길게 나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아트월 공간은 광폭 타일 4칸이 들어가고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평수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오셔가지고 정말 그 많은 타입의 구조들을 다 일일이 다 살펴보시고 제일 마음에 드는 호실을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튼을 열어보면 와, 여러분 여기가 그렇게 높은 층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막힘이 하나도 없죠. 와, 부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지금 날씨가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살짝 우중충한 느낌은 있습니다. 자, 근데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충분히 3인, 4인 가구가 거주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주방 거실 함께 보셨고요. 이어서 메인 침실 보여드리면서 순차적으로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메인 침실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4m, 3.4m 정사각형 구조로 나져 있습니다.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환기창도 한쪽 벽면을 꽉 채울 만큼 굉장히 크게 들어가죠.
자, 온도 조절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퀸 사이즈의 침대를 놓았는데 옆에 서브 공간에 이렇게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을 놓으셔도 되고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에 연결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인테리어도 여기 딥 블루로 지었네요. 자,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메인 침실까지 보셨습니다. 바로 맞은편이 오늘의 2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멀티룸 공간이 나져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 연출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는 3m, 2.6m를 가지고 있습니다. 2번 방에도 사이즈가 3m, 2.6m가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3m가 넘는 방 사이즈들은 뭐 자녀방이든 취미방이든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환기창 크게 나져 있고요. 온도 조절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번 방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제 3번 방과 메인 욕실 남겨놓고 있는데요. 제가 전실 설명드릴 때 타일에 줄눈 시공까지 잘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거실 주방도 동일한 타일을 들어가는데요. 줄눈 시공이 완벽하게 쫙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3번 방입니다. 오늘의 집 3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3m, 2.5m를 가지고 있네요. 아무래도 3번 방 사이즈는 2번 방하고 거의 동일한 느낌이고요. 지금처럼 뭐 공부방이라든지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온도 조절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3번 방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3번 방에 연결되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워시타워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수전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 배수시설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 조망권도 막힘이 하나도 없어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3번 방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공간이 메인 욕실인데, 오늘의 집은 상당히 그래도 뭐 3인 가구, 4인 가구도 충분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신혼부부분들에게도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모든 분들에게 다양하게 사랑받을 수 있는 오늘의 현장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메인 욕실입니다. 와, 지금 보시면 샤워부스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해바라기 수는 놔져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에는 딥 블루보다는 골드로 포인트를 좀 준 인테리어의 모습이고요. 대형 거울 수납장, 매립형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 메인 욕실까지 함께 보셨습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늘의 아파트는 부천역 도보 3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현장이고요. 부천 최고 학군이 밀집되어 있으면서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학세권까지 갖춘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의 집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오른쪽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